알고 있지만 너무 재밌게 보고 있죠. 나비의 원래 남자친구가 가스라이팅의 대명사거든요. 가스라이팅이 궁금하신 분들은 1화 보시면 전남친 지나치게 독단적인 결정은 자제했으면 좋겠어. 제일 먼저 연인인 나한테 물어봐야 되지 않냐? 네일 아트 하나 했는데 가스라이팅 그 자체예요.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ISFP 재회 가능성이 많이 낮나요? MBTI 가지고 재회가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보기는 힘든 것 같아요. 나를 얼마나 좋아했고 잔여 감정이 얼마나 있느냐랑 상대방의 현재 생각에 따라 달라지는 거라서 MBTI는 재회를 얘기할 때 어떤 형태로 전달할지 참고를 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또 중요한 얘기가 나왔네요. 남자친구가 화났을 때 시간이 지나서 연락을 해야 될까? 당장 연락을 해야 될까? 화가 난 이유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일시적인 감정적인 거면 72시간 안에 연락하는 게 좋고요. 연애에 대해 상대방이 생각할 정도의 화다, 3일은 최소한 지나서 연락을 하는 게 더 나아요. 성향에 따라서도 다르죠. 회피형이냐 감정형이냐. 욱하는 감정 기질을 가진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뒤끝 없이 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 냅뒀다가 얘기하면 되죠. 남친과 3달을 사귀고 4일 전에 헤어졌어요. 서운한 게 많았고 제가 서운한 티를 많이 냈고 구속하는 거에 지친 것 같았어요. 카톡은 차단, 서운한 티 낸다고 차단은 거의 안 하거든요. 서운한 티를 어떻게 냈느냐가 중요한 것 같고, 진심을 다해서 문자를 보냈는데 지금 말고 시간이 지나서 한번 보자 답장이 왔어요. 1시간 동안 답장을 못하고 있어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시간이 지나서 정말 보자는 말이긴 할까요? 네, 문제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대화가 가능할 때 보자는 얘기고요. 붙잡는다는 걱정을 상대방이 안 해야지 나오는 거고, 걱정을 안 하게끔 하는 게 시간을 둬가지고 천천히 연락을 하는 건데, 이때 답장 알겠어 고마워 6글자 보내시면 돼요. 시간이 지나서 볼 수는 있어요. 구두 약속이 생각보다 효과가 많거든요. 애매할 때 우리 시간 지나서 보기로 했잖아요. 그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긴 하는데, 차단하는 경우는 두 가지거든요. 상대방한테 다른 사람이 생겼거나 내가 선을 넘었거나, 상대방한테 다른 사람이 생긴 것도 아니고 선을 넘지도 않았는데 차단하면 트라우마라던가 마음의 불안감을 가지고 있어서 차단하는 경우거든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 사람을 잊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의리가 없는 연인이라서. 애착 유형 네 가지 있거든요. 불안형, 회피형, 미해결형, 안정형. 애착 유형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연애에 있어서. 회피형들 같은 경우에 어렸을 때부터 내가 의견을 얘기할 때마다 무시를 당하고 묵살당하거나 네 얘기는 틀려 자주 당해가지고 트라우마가 생긴 경우에 회피형으로 많이 가고, 유전적으로 회피형인 경우도 드물지만 있어요. 불안형 같은 경우 부모의 사랑을 못 받은 경우 애착 유형이 불안형으로 발전을 하고, 우리나라에서는 드물지만 개성을 추구하거나 주입식 교육이 아닌 나라에서는 안정형 연애 애착 성향을 가진 사람이 되게 많은데, 안정형은 매우 좋은 게 불안형 애착심을 가지고 있더라도 안정형 연인을 만나면 정신과 치료에 버금가는 안정형이 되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긍정적인 부분이고, 나머지 하나가 미해결형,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회피와 불안을. 회피형 사람이랑 연애하는 건 실수를 해도 얘기해주지 않아요. 3아웃제를 가지고 있는데 데이트 약속에 늦거나 데이트 비용을 내가 내야 되는데 상대방한테 전가시키거나 누군가를 험담하거나 상대방이 그걸 싫어해. 잔소리를 일절 안 하고 있다가 3아웃 되면 헤어져요. 불안형 같은 경우 과도하게 많이 얘기하거든요. 잔소리를. 내 감정이 상대방한테 크게 작용할 때 반감을 가져가지고 좋아해서 헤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연애하고 결혼이 다르잖아요. 최근에 상담한 게 문제가 없었는데 결혼을 할 거라는 던지듯이 한마디만 해줘도 문제가 없는 건데 그걸 상대방이 절대 안 해주는 건데 그 남자가 미해결형이었던 것 같아요. 회피와 불안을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조금이라도 후회할 짓을 안 하기 위해서 여자친구가 우리 언젠가는 결혼하겠지 이 한마디 듣고 싶었는데 그걸 못하는 성격이에요. 회피랑 불안이 만렙일 때 그러다가 헤어진 경우가 있는데 사람마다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재회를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연락하지 않고 참아야 되냐? 다 다르죠. 늘 그렇지만 상대방이 나한테 진심이 있었고 잔여 감정이 있는 경우에 일단은 기다리는 게 좋아요. 연락을 해서 만나고 싶었던 마음도 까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갑질하는 경우 연락을 먼저 해야 돼요. 가장 좋은 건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재회를 해야 되는데 다시 만나서 문제점 고치면 안 될까요? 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문제를 고치고 다시 만나야 돼요. 혼자 있는 시간에 더 좋은 사람이 돼야 되거든요. 고치고 나서 만나도 까먹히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다시 만나게 되면 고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문제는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죠. 그래서 분석, 진단 위주로 상담을 하는 거고 문제를 고쳤는지 안 고쳤는지 어떻게 보여주느냐, 카톡 하나, 전화통화 하나, 커피 마시는 30분 만에 내가 변화됐으면 상대방은 무조건 눈치를 채요. PR할 필요 없어요. 어떻게 해서라도 알려야 되는 경우에 프사사진을 많이 쓰죠. 친구로 지내는 중에는 재회 가능성이 높다고 했는데 재회 정석이 하나가 친구로 지내면서 재회로 가는 게 정석이고 헤어지고 친구로 지내는 중이라는 거죠. 그때는 가능성이 높죠. 다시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야 되죠. 인입시킬 수 있는 상황이 많으니까.